우리 인생은 어떻게 흘러갑니까? 우리 생각이 우리의 영적 상태를 만듭니다. 그리고 우리 말이 우리 환경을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50, 60대가 되면 막 마음이 막 생기고 병이 오잖아요. 지금부터 말하는 5가지 꼭 하셔야 돼요. 첫째는 의술입니다. 이것은 많은 경험과 과학적인 검증을 했기 때문에 의사 말을 무시하면 안 돼요. 꼭 의사 말 들으셔야 돼요. 두 번째가 뭡니까? 운동. 특별히 맨발로 1시간씩 걸었어요. 마음이 편안해지고 숙면을 하게 됩니다. 혈액순환이 잘 됩니다. 그리고 음식 가능하면 가공 음식 먹지 마시고 현미식을 많이 하세요. 이것은 세상에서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의술, 운동, 음식. 여기 우리는 두 가지를 플러스해야 돼요. 호흡과 기도입니다. 우리가 마시는 산소의 20%를 뇌에서 사용하는데 모든 면역물질 호르몬이 뇌에서 만들어져요. 그래서 코로 깊이 들여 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면서 복식, 호흡, 아침 저녁으로. 그래서 면역을 키워야 돼요. 그리고 기도입니다. 영적인 힘, 영적인 에너지를 얻으면 이게 우리 몸하고 연결되게 돼 있어요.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인생은 많은 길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딱 두 길이 있습니다. 구원의 길과 멸망의 길이요. 구원의 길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우리를 위하여 살길을 주셨는데 그 길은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저희 육체라겠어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운명하시는 순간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갈라졌어요. 누구든지 시온자 하나님께 나갈 수 있어요. 그 길은 어떤 길입니까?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사단을 이길 수 있는 그 길입니다. 모든 저주에서 빠져나오는 길이라 이 말이에요. 희생자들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라. 하나님 만나는 길. 그분이 누굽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운명에서 빠져나올 수 있고 모든 저주에서 죽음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새롭고 산 길이라 했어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그 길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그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 모든 운명에서 빠져나오는 길이야. 모든 재앙에서 해방되는 그 길입니다. 사단이 만들어 놓은 멸망의 길 또 한 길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몰라서 영적으로 사단에 잡혀서 우상을 숭배하고 제사하면서 멸망으로 가는 그 길이 있어요. 그 길 속에 있으면 정신문제 오기 시작합니다. 우울증, 불면증 심각해집니다. 매일 술을 마시자 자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피할 수 없습니다. 육신의 질병, 불치병 오게 돼 있고 결국은 고난 당하다가 영원히 멸망으로 가는 지옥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영적 대물림, 저주, 영적 유산이 후대까지 또 흘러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멸망의 길에서 삶의 길로 길을 열어주셨어요. 십자가에서 몸 찢고 피 흘려 사는 길, 해방의 길, 이 길을 그리스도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지만 인자가 온 것은 생명을 얻게 하되 더 넘치도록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겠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길을 여시고 나서 그 예수님과 우리와 관계, 어떤 관계냐? 하나님께서는 양과 목자를 가지고 설명합니다. 양은 사자가 잡으러 오면 빨리 달릴 수 있는 노루나 사슴처럼 뛸 수 있는 다리가 없어요. 또 적과 싸울 수 있는 뿔도 없습니다. 그냥 잡히면 죽는 거예요, 그냥. 또 양은 시력이 어둡습니다. 청각은 발전했지. 시력이 어두우니까 어디가 풀이 있는가 어디가 물이 있는가 찾지도 못해요. 그래서 늘 목자를 따라다녀야 돼요. 목자는 양을 알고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목자를 따라다닐 때 목자가 푸른 풀밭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잖아요. 또 사막에 묻히면 골짜기 물이 어디로 흐릅니까? 산 정상으로 흐릅니까? 골짜기로 물이 흐르잖아요. 이걸 알고 사자가 길목을 지키고 있습니다.
가도 죽고 안 가도 죽어요. 안 가고 버티면 목말라 죽습니다. 가면 사자에게. 그래서 목자가 지팡이 가지고 양을 보호하고 지키는 겁니다. 자기 생명, 이름을 걸고 지켜요. 우리가 보증 쓰고 이름 쓰고 사인하면 책임져야 되잖아요. 예수님께서 자기 이름을 걸고 양을 지킨다 그 말이죠. 중동에서 보면 그 베두인들 지금 양 키우고 있는데 베두인들 모든 생활하는 것이 양으로부터 나와요. 모자, 옷, 신발, 이불 전부 양가죽입니다. 먹는 음식, 바다, 우유 양에서 나와요. 양은 모든 걸 희생하면서 모든 걸 보호받아요. 양이 목자를 떠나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떠나는 순간 사자나 이리의 밥입니다. 그래서 나는 선한 목자라 양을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린다겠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몸 찢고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사단의 권세에서 구원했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너희를 해방했습니다. 예수님을 목자로 우리를 양으로 비유했어요. 양은 목자를 떠나서는 생존 자체가 안 됩니다. 이걸 알기 때문에 목자는 늘 양과 24시 같이 붙어 있어요. 두 번째로 예수님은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다시 한번 설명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겠거니와 가지가 나무에서 떠나면 다만 불태워 버릴 뿐이라겠어요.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나무를 통해서 많은 양분을 공급받고 때를 따라 열매를 맺어요. 가지가 나무에서 떨어져 나가면 말라버리고 죽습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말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하나님 말씀 붙들고 주님 바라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랬어요. 가지는 나무에 붙어있기만 하면 돼요. 때를 따라 열매를 맺게 돼 있어요. 가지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무가 한다. 나무가. 많은 사람들이 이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뭐 그냥 장난처럼 해요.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은 몸과 지체를 가지고 예수님 우리를 설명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머리요, 우리는 그 몸을 이루는 지체라겠습니다. 저는 어떤 분이 농담으로 그러셨잖아요. 손과 발이 열심히 일해서 벌어오면 입은 가만히 앉아서 먹기만 해. 그러니까 손과 발이 일어나기를 제가 입 보기 싫으니까 우리 이러지 말자. 손과 발이 일어나니까 입이 못 먹잖아요. 입이 안 먹으니까 제일 먼저 손발이 힘이 먼저 빠져. 그리스도는 몸이요, 우리는 지체입니다. 그래서 모든 지체에 다 역할이 있어요. 보호자로, 동역자로, 식주인으로, 사랑받는 자로, 인정받는 자로, 모든 역할, 교사로, 구역장으로. 직분이 높고 낮고 없어요. 모두 다 필요하기 때문에 붙여놓은 거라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볼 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합니까? 우리 몸에 필요 없는 지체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에는 맹장 걸리면 아이고 잘라버리면 되고 있으나 없으나 똑같은 거. 맹장 없어 보세요. 우주선 못합니다. 중력을 못 이겨요. 맹장이 또 우리 면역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의 인체에 필요 없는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교회 안에 필요 없는 성도가 아무도 없어요. 머리는 하나님이시지만 몸이 그리스도란 말이죠. 그리스도 몸에 붙어있는 지체요. 지체가 몸을 떠나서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모든 성도가 역할을 분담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룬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정체성을 절대 잃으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는 양과 목자로, 예수님께서는 포도나무 가지로, 그 전도자 바울은 몸과 지체로 설명했어요. 그리스도와 우리와 어떤 관계가 있는가. 정체성 잃어버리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느 곳에 있어도 어떤 경우에 가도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지체라는 사실, 눈이 안 보이지만 보여서 성령께서 영원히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는 사실 절대 잃어버리면 안 돼요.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주사 너희 속에 영원히 함께겠다. 너희 몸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하는 성령의 전인 줄을 지금 알지 못하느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은 자든지 깨든지 우리와 함께 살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주님 만나려고 뭐 산속에 들어가거나 먼 바닷가에 갈 필요가 없어요. 24시 주님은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멸망받는 세상 살릴 복의 근원으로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은 뭘 불렀습니까? 너를 통해서 열방이 복을 받도록 하겠다. 그리고 마태복음 5장에도 보면 너희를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보냈다 했어요. 빛은 뭐죠? 어둠을 밝히는 것입니다. 소금은 부패하고 썩는 것을 멸망을 방지해요. 하나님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보내셨습니다. 세상의 소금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어둠이 온 땅을 캄캄함이 만민을 가려오거니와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다 했어요. 전에 안양에 엊그제 어떤 분 만났는데 안양에 뭐 희한한 게 생겨서 뭐냐 했더니 안락사 없는 개 요양원, 이게 또 생겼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보살핀다 이거지. 끝까지 끝까지. 안락사 없는 개 요양원. 어떻게 생각합니까? 개는 영혼이 없습니다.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입니다. 인간이 그냥 왔다 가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 영적 존재요, 영원한 존재요. 인간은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지금도 찾고 계신다겠어요. 끊임없이 발전하지만 영적 문제가 온 땅을 덮고 있잖아요. 영적 재앙 막는 영적 증인으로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우리와 함께 하신 그리스도를 계속 대화로 누리는 겁니다. 위다. 이걸 가장 잘 누리는 사람이 성경에 보니까 요셉과 다니엘이에요. 요셉은 노예로 끌려갔잖아요. 거기서도 계속 이걸 누린 겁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노예로 가는데 가정 충모가 됐잖아요. 또 누명 쓰고 감옥에 갔잖아요. 이곳에서도 계속 말씀 붙들고 주님 바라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 간수장이 너 노예하지 말고 이 전체를 관리하는 총무해라. 나중에 바로 왕 앞에 섰는데 뭐라고 합니까? 너처럼 성령이 충만한 자를 내가 본 적이 없다. 오늘부터 애굽 전국을 다스리는 총리해라. 반지를 삐어주면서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이 왕 자리밖에 없다. 애굽 천지에 네 명령 어길 자가 한 사람도 없게 하겠다 했어요. 요셉이 뭘 누렸죠? 임마누엘. 이게 키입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서 영적 힘 얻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겠어요. 계속 누리세요. 또 잘 누리는 사람이 누굽니까? 다니엘입니다. 우상 숭배하다가 사자굴에 들어가게 됐잖아요. 근데 왕이 누명 쓴 줄 알지만 왕 명이기 때문에 사자굴에 넣을 수밖에 없어요. 이때 그 전에 왕이 뭐라고 합니까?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그 하나님이 너를 살리실 것이다. 사자굴에 집어넣고 뚜껑을 덮고 왕 인봉을 따겠어요. 근데 왕이 다니엘이 모함 받은 줄 알지만 왕 명이기 때문에 집행해야 되잖아요. 왕이 밤새도록 서성거리다가 새벽에 와서 굴 문 앞에서 다니엘 부르잖아요. 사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그 하나님께서 너를 사자 입에서 능히 건질 수 없었더냐. 사람이 죽으면 말이 없잖아요. 보통 의례로 왕 앞에 인사하는 소리가 들려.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어젯밤에 주의 사자를 보내사 사자 입을 막았으므로 나는 살아있나이다. 꺼내보니까 조금도 상하지 않았어요. 그걸 다니엘을 꺼내고 나서 다니엘을 모함했던 그 악한 신하들 가족들을 다 집어넣는데 땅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도 움켜먹지 않아요. 어떤 경우에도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마시고 임마누엘 누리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혼자 있을 때는 늘 말씀 묵상하면서 with 누리세요. 여러분이 깨닫든 못 깨닫든 인정하지 않든 하든 예수 영접하는 순간 성령께서 여러분 속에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내가 전에 이야기했잖아요. 공랑 가서 청년 복음 전하고 예수 영접시켰어요. 며칠 있다 전화 왔습니다. 목사님 꼭 한번 만나야 되겠습니다. 뭡니까? 예수 영접하고 나서 술 맛도 없고 뭐 담배 피워도 맛이 안 나고 인생 살맛이 안 납니다. 좀 빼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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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은 확실히 지금 그 말했고 우리 속에 오신 그리스도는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보좌에 계신 주께서 제자들과 함께 역사하사 이걸 늘 의식해야 돼요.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분이 여러분 인생을 책임지시고 축복으로 인도하셔요. 이걸 혼자 있을 때 계속 누리세요.
가능하면 스마트폰, 미디어 좀 줄이시고 계속 주님 바라보시고 여러분 자신이 힘 얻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특별히 지금 정신 문제 많이 오고 특별히 뭐 불치병 시대 아닙니까 지금. 더군다나 장루 시대이기 때문에 피해갈 수 없어요. 지금 제가 바누아투를 가보니까 그 당시에 한 5년 됐는데 세계에서 행복지수 1위라고 그래요. 1위. 그래서 나는 굉장히 환경이 좋은 줄 알고 갔더니 그냥 원시처럼 살아요. 원시처럼. 평균 수명이 몇 살이냐? 35세. 그러니까 에이즈 걸려도 두려워질 않아요. 암 걸려도 두려워질 않아요. 뭐 걸리나 안 걸리나 35세, 40대면 죽으니까. 그런데 이분들은 어차피 죽으니까 암도 무서워하지 않고 에이즈도 무서워하지 않고 그냥 낙천적으로 살아요. 그러니까 행복지수 세계 1위 바누아투가. 근데 보면은 전부 다 에이즈 걸려있고 암 걸려있어요. 몇 년 전에 우리 집회로 대통령 왔잖아요. 종합검사 시켜드렸는데 암이 몸 전체 퍼져 있어요. 근데 자기는 암 걸린지도 몰라요. 대통령도 그런다니까. 백성들이 지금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시대가 지금 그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2, 3주 시대로 지금 퍼졌기 때문에 영적 문제, 이 재앙이 전 세계로 지금 급속히 퍼져나갑니다. 임마누엘 누리세요. 혼자 있을 때는 계속 말씀 묵상하면서 위로도 주시는 영적인 큰 힘 얻는 시간 갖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루에 한 번만 해도 모든 게 회복이 돼요. 그리고 교회 오면은 가능하면 사람 이야기하지 말고 말씀 포럼하시고 기도 포럼하시고 전도 포럼하시면서 임마누엘 누리셔야 돼요. 한 주 동안 말씀이 나에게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그 이야기였어요. 한 주 동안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정말 말씀이 살아계시다면 그 말씀이 나에게 어떻게 인도하셨는가? 그걸 포럼하시는 거예요. 육신 이야기, 세상 이야기 아무리 해도 그거 가지고 사람 못 살립니다. 그거 가지고 재앙 못 막습니다. 말씀 포럼하세요. 그리고 기도 포럼하시고 현장에서 나를 통해서 어떻게 생명의 운동이 일어났는가. 말씀 포럼, 기도 포럼, 전도 포럼. 이게 임마누엘을 누리는 겁니다. 그리고 세상 나가면 산업 현장에 직장 나가면 원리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모든 문제는 답이 있습니다. 답 찾는 거예요, 문제 속에서. 갈등은 내 그릇을 키우는 갱신의 시간표입니다.
위기는 기회예요. 위기는 위험한 기회라고 하잖아요. 위기 속에 언제든지 기회 있어요. 성경 보세요. 바다가 잠잠하면 항해하기 좋아요. 그러나 파도가 치고 태풍 몰아보세요. 위기처럼 보이지만 그래야 배가 빨리 가는 겁니다. 깨닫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시간을 정해서 말씀 듣고 읽으시면서 영적 힘 얻으시고 처음에 말했던 5가지 꼭 하셔야 돼요. 깊은 호흡을 통해서 영적 힘 얻으시고 기도 속에서 힘 얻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구말리 장천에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계셔요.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주사 너희 속에 영원히 함께 겠다. 너희 몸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하시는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했어요. 목자는 자기 목숨을 걸고 양을 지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자기 생명을 주시고 구원의 길을 여셨어요. 그 길 따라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길을 통해서 모든 것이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붙들고 있다가 육신의 질병도 치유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증거 있잖아요. 우리 사모님 암 2기 말이라고 했잖아요. 유방암. 한 달 만에 딱 끝났어요. 이거 한 겁니다. 어려운 거. 복식호흡, 현미식, 기도, 정시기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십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더 넘치도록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앞으로 이 힘 못 얻으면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우리가 살려야 돼요. 영적 재앙 막는 영적 서밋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양과 목자, 포도나무와 가지, 몸과 지체를 통해서 주님과 관계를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늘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의 음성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양이 목자의 음성 따라가는 것처럼 음성 말씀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지가 나무에 붙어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말씀에 붙어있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가 몸이 우리가 지체인 것처럼 지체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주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합시다. 주여, 지금도 살아계시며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그리스도가 목자가 돼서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세밀한 음성 따라갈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받도록 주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주님 말씀 붙들고 주님 바라보게 도와 주시옵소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말씀했사오니 주신 말씀을 마음에 담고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게 도와주셔서 풍성한 열매 맺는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몸된 교회가 그리스도가 몸이요 우리는 지체요니 여러 가지 직분을 통해서 몸된 교회에 붙어있게 도와주셔서 우리 역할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이 이루어져 가게 하시고 237 5천 종족 살리고 산뜰 성전을 세우고 금토일 시대를 열게 도와주셔서 우리 후대 렘넌트를 통해서 237 5천 종족 살리고 시대의 영적 문제 질병과 재앙 막도록 주님이 역사해 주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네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네 마음과 생각을 지킬 것이다 말씀했사오니 위로부터 주시는 참된 평강 허락해 주옵소서. 참된 안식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어떤 경우에도 정체성을 잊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요 배경이 하늘 보좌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어둠 흑암 가운데 있는 세상을 살릴 영적 서밋으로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영적 재앙 막는 영적 서밋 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With 임마누엘 oneness를 정시무시기도로 누리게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양과 목자, 포도나무와 가지, 몸과 지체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사실을 절대로 잊지 않게 도와 주시옵소서. 말씀 붙들고 주님 바라보게 도와 주시옵소서. 위로부터 주시는 영적인 힘을 얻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 힘 가지고 육신의 질병도 치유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난의 무능이 치유받게 도와 주시옵소서. 모든 불신앙을 몰아내게 도와 주시옵소서. 237 5천 종족 길을 열어주시고 산뜰 성전 시대를 열어주시고 영원한 응답을 영원한 작품으로 유산으로 남기는 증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립시다.